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지수함수가 있습니다. 아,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가 되겠네요. 이 그래프와 y는 루트 삼이 만나는 점을 A다라고 했습니다. B의 좌표는 사, 영이라고 주어진 상태에서 오에이와 에이비가 서로 수직이 되도록 하는 모든 A 값의 곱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뭐 그림까지 굳이 안 그려도 괜찮은데 혹시 몰라서 조금 보여만 좀 드릴게요. 네. 자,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될 겁니다. 뭐 대충만 그려봤습니다. 당연히 일이 되겠고요. 자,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은 한 뭐 대충 요 정도 잡으면 되거나 이렇게 y는 루트 삼. 자, b는 어, 사, 영이니까 뭐 대략적으로 요 정도만 잡아볼게요. 이렇게. 그때 아, 얘랑 만나는 점을 A다라고 했습니다. A가 요쯤 되겠고요. 뭐 하나 세팅 한번 해보죠. 아무거나. 음, 뭐 뭐라고 할까? 네. K, 뭐 당연히 뭐 루트 삼이겠죠. 예, K, 루트 삼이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오에이와 에이비가 수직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결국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이다. 우리가 공통수학에서 배웠습니다. 그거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먼저 직선 오비의 기울기 K분의 루트 삼입니다. 자, 원점을 지날 때는 엑스 마이너스 엑스는 안 해도 돼요. 영은 빼나만 하니까 바로 x좌표분의 y좌표가 바로 기울기가 되겠고요. 이번에 여기서 빼볼까요? k 빼기 사분의 루트 삼이 돼서 요놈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럼 분모 계산을 해주시면 k의 k 마이너스 사 요놈은 삼 마이너스 일 돼서 결과적으로 여기 k 곱하기 k 마이너스 사 요놈이 그냥 암산하면 되죠. 마이너스 삼이면 되죠. 뭐 힘들게 계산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그거 전개해보면 이렇게 돼서 아, 인수분해가 깔끔하네요. 네, 아주 뭐 예쁘게 나오네요. 네, 일 또는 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다 됐네요. A라는 점의 좌표가 결과적으로 일, 루트 삼 아니면 삼, 루트 삼 이렇게 될 겁니다. 뭐 그놈을 뭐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예, 요 위에다 써, 써드릴까요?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 집어넣으니까 A는 루트 삼이 되겠고요. 자, 삼을 집어넣으면 A의 세제곱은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요. 요놈만 정리해보죠. A 세제곱 위에 앞에 이가 생략돼 있죠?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 돼서 A는 자, 지수를 삼으로 나누면 육분의 일 제곱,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아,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여기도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곱하라고 그랬으니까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아이고, 육입니다. 육. 요건 삼의 육분의 사가 돼서 삼의 얼마? 그쵸. 삼분의 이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정답을 이렇게 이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